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1장 찬양합니다. 찬송가 91장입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13장입니다. 13장 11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로마서 13장 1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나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마지막 때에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오늘 본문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마지막 때까지 어떻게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겠는가, 그 원리를 이야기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첫 번째 바울이 제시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원리 같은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가까웠다고 하는 것을 인식하는 것, 이것이 바로 마지막 때까지 우리가 승리하는 삶의 비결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11절에 이야기한 것처럼 사도 바울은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웠다는 이야기입니다. 주님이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너희가 알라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가 가까웠으므로 이제 그리스도인은 자다가 깨어야 된다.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다가 깰 때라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깨어나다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 밤은 영적으로 어두운 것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즉 죄에 물들어 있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이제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앞선 8장에서 이야기한 대로 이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속하시는 그 재림의 날, 구원하시는 그 재림의 날이 가까웠음을 너희는 알라. 이제 그 밤에서 깰 때가 가까웠으니 그 가까웠음을 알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승리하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의 비결입니다. 둘째로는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말하기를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어둠의 일을 벗으라 하고 이야기합니다. 12절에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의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빛의 갑옷을 입기 위해서 먼저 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어둠의 일을 벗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이 어둠의 일을 벗는다라고 하는 것, 무엇으로부터 벗어야 하는가? 먼저는 방탕함으로부터 벗으라고 이야기합니다. 방탕함, 그것은 먹고 마시는 일에 빠져서 살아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방탕한 것은 먹고 마시는 쾌락적인 일에 빠져서 살아가다 보니 자신의 일, 가족을 돌보는 일, 이런 일들 등등의 소홀함이 되는 걸 말합니다. 그러므로 방탕함의 겉옷을 벗는 것이 우리가 벗어야 할 어둠의 일입니다. 또 어둠의 일이 무엇인고 하니 술 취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술 취하는 것, 이것은 또한 어둠의 일입니다. 사람이 술에 취하면 실수하게 되고 죄로 연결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운전을 하다가 큰 사고가 나기도 하고 판단력이 흐려짐으로 더 큰 죄를 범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잠언서는 술을 즐기는 자에게는 재앙과 근심과 분쟁이 찾아오나니 라고 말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재앙이 누게 있느뇨? 근심이 누게 있느뇨? 분쟁이 누게 있느뇨? 원망이 누게 있느뇨? 까닭없는 참상이 누게 있느뇨? 붉은 눈이 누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라고 잠언 23장은 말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술에 잠긴 자에게 재앙이 찾아오고 근심, 분쟁, 원망이 그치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자는 술을 근처에도 하지 않는 것이죠. 또 어둠의 일이 무엇인고 라고 하는 것을 보니까 음란과 호색입니다. 그러므로 음란과 호색을 벗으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3절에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음란은 성적으로 죄를 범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한 몸인 부부 외에 다른 사람과 성적인 관계를 맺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호색은 성적으로 문란한 삶을 살아가는 부도덕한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영과 몸과 혼이 거룩하게 구별되어야 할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이 음행을 미워하십니다. 특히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하기 때문에 자신을 거룩하게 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는 주와 연합하는 자는 한 영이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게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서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성전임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전의 거룩하심과 같이 성전된 자신의 몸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벗어나야 할 어둠의 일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벗어야 할 어둠의 일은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다투고 시기하지 말며라고 이야기하는 이유입니다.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서로 다투면서 상대를 공격하는 것, 이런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시기는 질투하는 것입니다. 시기와 질투는 죄에 대한 강력한 욕구입니다. 다른 사람이 더 인정을 받거나 더 많은 것을 소유하게 되거나 그러면 그것에 대한 시기심으로 괜히 미움까지 생기는 마음입니다. 미움은 곧 분노를 나타나게 되고 결국 자신의 마음을 어두움으로 빼앗기는 결과를 낳습니다. 그러므로 시기와 질투는 날마다 교회를 분열케 하고 다툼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것을 벗어버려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벗어야 할 어둠의 일을 말하기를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것, 이것을 벗어버리라 말합니다. 육신의 일은 육체가 원하는 죄를 말하는 것이고 육체적인 자아, 겉사람이 드러나는 일, 겉사람이 추구하는 일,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즉 죄의 본성이 우리에게 기회를 타서 육체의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같이 우리는 우리 육체의 일을 도모하는 일에서, 이 어둠의 일에서 벗어나야 할 줄 믿습니다. 바울이 또 이야기하는 승리하는 삶의 비결, 그것이 있다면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을 때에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다 얘기합니다. 그래서 14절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 그것은 바로 아담 안에서 옛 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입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우리의 옛 모습을 벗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에서는 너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다음에 오직 심령으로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옷을 입으라, 새 사람을 입으라. 먼저 우리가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 썩어져가는 구습, 그 구습을 쫓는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라고 먼저 이야기합니다. 그런 다음에라야 하나님을 따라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으로 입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옛사람을 벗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의 빛으로 갑옷을 입을 때에 그리스도의 영광이 우리의 육신을 통하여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더욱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썩어져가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의 빛의 옷을 입고 더욱 주님을 닮아가시는 모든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다는 것을 멈추고 방탕함과 술 취함과 음란과 호색, 다툼과 시기, 육신의 일 그 모양이라도 완전히 벗어버리며 오직 그리스도로 옷 입고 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 속에 있는 육신을 도모하는 일, 혹여 방탕함과 술 취함과 음란과 호색과 다툼과 시기, 육신의 모든 정욕적인 일, 그 모양이라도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그리스도로 거룩한 빛의 옷을 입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주님을 닮아가는 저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빛을 소망하며 영광을 바라보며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주님이 열방 가운데 드러나는 귀한 도구로 저희 모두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주님 찾아와 주셔서 만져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키는 놀라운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의 심령에 이르기까지 평강의 평강으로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여러 가지 문제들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한 가지 한 가지 빠짐없이 주께서 응답하여 주시며 주로부터 말미암아 풀어지고 해결되어지는 놀라운 역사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